우리 동네 문화생활 두 번째 시리즈 시니어 영어 러닝 이야기 대회.
이십 년 됐겠죠? 그렇죠? 이십 년이 됐어요.
이어 심사위원 소개가 진행되었습니다.
한동식 교수님은 청주대학교 영어영문학과 관장님이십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또한
Now I English day I study uh, step by I will use
아, 저는 먼저 우리 선생님께 인사를 먼저 하고 시작을 좀.
Senior Edition.
I use a video editing tool called CapCut to upload video for my.
Now I study. 예. 이게 어떤 논리적인 logical한 것이 영국적 가치관이에요. 그래서 문장에서도 우리가
필요하고 그래서 저희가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어르신들한테 했는데 이 모든 과정이 오늘 행사 대회가 이루어질
역촌노인복지관장 김미화 에서 실시하는 제일 회 시니어 영어 러닝 우수상 성명 강순이. 봐주세요.
축하드립니다.
다음에 꼭꼭 도전하세요. 영상이에요. 안타.
못했는데 어, 이렇게 역촌 사회복지관이 어, 아주 정말 다양.
이 대회를 기획한 것 자체가 놀랍습니다. 왜냐하면 영어 배우는 것도 굉장히 어렵다고 다들 말씀하셨잖아요. 근데 남
저는 평생 처음인 거를 많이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. 진짜. 그리고
아.
실력 발휘를 백 퍼센트 다 못한 것 같았는데 의외로 계산을 하게 돼서 너무 감.
I realized that many people cannot use.
I came to English class, I always felt shy and
저는.
어르신들의 즐거운 노년에 늘 함께하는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 책임운영 역촌노인복지관.